감사드립니다. 네. 네네, 군데군데 이렇게 중간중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간중간. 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렇게 어렵게 어, 올라오신 김에 우리 어, 돌아와요 충무항에라는 곡을 함께 불러보면 어떨까. 선생님 괜찮으시겠죠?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늦은 시간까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충무항에 다 같이 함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가자!
돌아와요 충무항에.
야속한 용빈 씨!
야속한 용빈 씨! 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아름다운 통영의 밤은 깊어갑니다. 자, 이제 우리 내비님, 네, 자리해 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네, 힘찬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침착해.